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이번에 그 알루미늄 배관이 새로 나와갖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습니다. 그 아리랑 중락의 서태일 사장이 이게 보내준 건데 이번에 새로 제작을 했답니다. 이렇게 알루미늄 배관인데 전에는 요 동관하고 알루미늄 용접한 부위에서, 그러니까 저는 한 번도 샌 적이 없는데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원래 여기를 꺾어야 되는데 요쪽을 꺾다 보니까 여기 용접한 부위에서 많이 샜다 그러더라고요. 저는 한 번도 샌 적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요게 보완한 건데 한번 용접이 돼 있는 상태에서 요거 링으로 한 번 더 여기를 딱 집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절대 누수가 날 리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로 한번 에어컨을 설치해서 달아 보겠습니다. 일단 실내기는 조인을 다 했습니다. 이제 실외기 하겠습니다. 지금 중간에 연결을 해야 돼 갖고 에스비엔을 쓰겠습니다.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중장치로 되어 있으니까 옛날 거보다는 안 살 것 같습니다. 지금 설치 다 했고요. 지금 진공 다 잡혔습니다. 진공 다 잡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 그 전화번호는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찍어 드리겠습니다. 아리랑 중락의 서태일 사장입니다. 단가도 싼 거 같더라고요. 제가 정확히는 모르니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육십 평 냉난방기 지금 누설 차단제 쓰고 있습니다.